안녕하세요, 머황입니다. 지난주 3승 2패를 기록한 롯데. 하지만 화요일인 어제 경기에서 그야말로 무기력한 경기력을 보여주며 한화에게 3연전 첫 경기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또 한화전에서 매경기 부진하던 박세웅이 선발로 나와 오늘 경기도 힘들어지진 않을지 걱정이 됐는데요. 하지만 박세웅은 위기는 있었으나 실점 없이 경기 초반을 잘 풀어나가며 0대0의 스코어를 지켜냈습니다. 그러다 3회 말 안타와 볼넷에 이어 상대 선발 박윤철의 보크까지 나오며 무사 2, 3루의 큰 기회를 잡아냈고 유격수의 야수 선택으로 선취득점을 뽑아내는데 성공했는데요. 상대의 실수들이 겹치며 운이 따르며 선취득점에 성공했었는데 그 이후에도 이대호의 희생플라이와 2사 후 이학주의 적시타로 2점을 더 뽑아내며 이 기회를 살려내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5회 말에는 이대호가 신정락을 상대로 시즌 2호 홈런을 투런 홈런으로 장식하며 5대0까지 또 점수를 벌려냈는데요. 그렇게 5점을 앞서가기 시작했는데 오늘 롯데 타선은 거기서 멈추지 않고 더 터졌습니다. 7회 말 전준우와 이대호의 연속 안타 후 피터스의 적시 2루타로 한 점을 뽑아내며 점점 타구질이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줘 기분이 좋았고, 뒤이어 이학주 역시 오늘 두 번째 적시타를 때려내주며 7대0 그야말로 쐐기를 박는데 성공했는데요. 그렇게 많은 득점 지원을 받으며 오늘의 박세웅은 엄청난 피칭을 보이고 8회 아웃카운트 하나를 잡고 마운드에서 내려갔습니다. 아시다시피 박세웅은 통산 한화전에서 독수리 공포증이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로 매우 약한 모습을 보였었는데요. 하지만 오늘의 박세웅은 달랐습니다. 한화를 상대로 초반은 위태로웠지만 위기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모습을 보이며 7.1이닝 동안 4사구는 단 한 개만 허용했고 무려 8개의 삼진을 잡는 위력투로 단 한 점도 허용하지 않는데 성공했습니다. 무엇보다 작년도 좋았지만 그런 작년보다 더 좋아진 박세웅의 직구가 오늘 완벽하게 위력을 발휘하며 상대 타자들을 압도해냈는데요. 오늘 투구는 이렇게 완벽했는데 그것이 한화전, 그것도 시즌 첫 한화전에서 나왔기에 올 시즌 박세웅에 대한 기대가 더욱 커지는 것 같습니다. 완벽했던 박세웅의 오늘 피칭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올라온 진명호가 1.2이닝을 실점 없이 막아내며 7대0 롯데가 완벽한 승리를 만들어내며 어제 경기에 설욕에 성공했는데요. 오늘은 타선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꾸준히 점수를 내주며 점수를 벌리는 데 성공했고 박세웅의 완벽투를 앞세워 깔끔한 승리를 보여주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학주가 적시 타의 2개와 호수비까지 해서 공수에서도 맹활약해주기도 하며 무엇보다 피터스가 점점 타구질이 살아나는 것 같아 긍정적으로 보였고 여전히 이대호가 존재감을 보여줘 계속해서 지적받는 팀의 득점력 부족에 점점 희망이 보이는 듯 했는데요. 그렇다 해도 무엇보다 오늘 승리로 통산 한화전 첫 승에 성공하며 완벽투로 시즌 3승째를 만들어낸 박세웅이 오늘 경기 진짜 주인공이지 않나 싶습니다. 시즌 초반 페이스가 어느 때보다 좋은데 커리어 내내 좋지 않던 한화와의 첫 만남에서 이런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에 이전 시즌보다 더 좋은 성적을 보이며 정말 큰 사고 한번 쳐보리라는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박세웅이 올 시즌 지금까지 계속 이어온 대로 쭉 좋은 모습 보여주며 올 시즌 롯데를 이끄는 진짜 안경 에이스로 거듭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박세웅의 2022년이 더욱 기대됩니다. 어제 경기가 상당히 무기력했는데 오늘은 또 한 번 롯데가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는데요. 오늘 기분이 좋긴 했으나 워낙 요즘에 이런 식으로 매 경기의 경기력의 기복이 심하기에 그리 웃고만 있기엔 조금 힘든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롯데가 이제는 이런 기복을 줄여내며 내일 경기를 이겨 위닝을 따내고 그리고 다음 경기에서도 그 다음 경기에서도 계속 좋은 경기력을 쭉 이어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7대0 깔끔한 승리 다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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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의 롯데 화이팅!